안녕하세요. ENS 행정사TV의 행정사 이도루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찍어볼 영상은요, 음주운전으로 인해서 면허 취소 처분을 받은 후에 면허 정지로 110일 면허 정지로 감면받은 사례에 대한 분석 영상입니다. 제가 앞전 영상에 설명드린 것처럼 면허 취소 처분에 대한 구제 가능성을 판단할 수 있는 것은 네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음주운전 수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초범에 대한 유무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운전면허가 필요한지, 이 본인과 본인 가족의 생계에 직접적인 영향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네 번째로는 이 음주운전을 하게 된 경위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 네 가지 요소를 기준으로 해서 이 사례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사례의 수치는 0.121이었습니다. 보통 저희 전문가들이 얘기하기로는 0.12 미만 같은 경우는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0.12가 넘어가면 조금씩 조금씩 어려워지는데 0.15가 넘어가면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저희가 보통 얘기할 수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0.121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초범이었고요. 운전을 하게 된 경위도 대리운전기사분을 여러 번 불렀는데도 불구하고 40분 정도를 기다려도 기사가 오지 않자 본인이 운전대를 잡고 약 6km 정도를 운전해서 적발된 사례였습니다. 이 사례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이 당시에 이분의 직업은 무직이었습니다. 구직 활동을 하고 있는 중이었는데요. 무직이다 보니 당연히 이 생계형이랑은 거리가 멀다라고 할 수 있지만, 특이하게 이분 같은 경우는 약 10년 동안 운전 관련된 직업, 화물운전자, 그다음에 다마스 배달기사, 그리고 기타 운송 업무까지 이분은 10년 동안 단 한 번도 빠짐없이 운전면허가 필요한 직업에서 본인과 본인 가족의 생계를 위해서 일을 했었고요. 그리고 무직이 된 경위 역시도 본인 의사가 아니라 회사가 어려워져서 본의 아니게 실직한 경우였습니다. 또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노동부에서 지원금 받아가면서 구직활동을 하고 있는 중이었는데요. 직무교육 역시도 운전면허가 필요한 직업군에 대해서 교육을 받고 있었고, 또 구직활동에 대한 부분 역시도 운전 관련된 직업군으로 이력서와 면접 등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무직이었지만 이 구직활동에 대한 부분이 모두 다 입증이 가능했었고요. 그리고 지난 10년간에 있던 경력 역시도 저희가 모두 증빙 자료를 모아서 제출을 했습니다. 따라서 10년 동안의 경력, 그다음에 현재 무직이지만 직무교육 받는 부분, 그리고 구직활동에 대한 부분 역시도 운전면허가 필요한 직업군으로 준비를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분은 운전면허가 필요한 생계형 운전자로서 인정이 되고 운전면허의 취소 처분이 110일 면허 정지로 감면될 수 있었습니다. 이 사례의 내용처럼 반드시 생계형 운전자로서 재직 중이 않더라도 충분히 구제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일반적으로 무직이신 분들은 절대로 불가능하고요. 이분처럼 예외적으로 10년간 또 지금 또 앞으로도 운전면허가 필요한 직업군에서 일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을 저희가 얘기가 아닌 서류로 증명할 수 있었기 때문에 구제받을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